자, 로그 단원 마지막 내용 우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이제 부등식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부등식도 마찬가지예요. 뭐냐면 로그 a의 x1과 로그의 a의 x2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더 크다 그랬을 때 뭐냐면 애들이 x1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많이 착각을 하는데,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은 a가 증가 그래프일 때, 그러니까 증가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그러면 반대로 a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되겠어? 그렇지, 바뀌어야 된다. 요게 일단 메인이 되는 거야. 증가 그래프라고 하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감소 그래프라고 한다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근데 그래서 우리가 메인으로 다뤄야 될 건 이 내용도 메인이긴 하지만 또 뭘 생각을 해줘야 되냐, 우리가 진수 조건 있죠. 이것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하는데, 진수 조건 x1과 x2는 모두 뭐가 된다? 0보다 크다. 요 조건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단원이 조금은 짜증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기본 틀은 요거만 가지고 나서 문제를 풀어나가기 때문에 요것만 좀 잘 기억을 해놨으면 좋겠어. 바로 넘겨서 다음 거 들어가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냥 간단하게 밑은 밑으로 간다 그렇게 생각하고 가자. 방정식 푸는 것처럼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라는 거지. 밑이 2니까 2의 세제곱. 그래서 8이 되긴 하는데, 그래서 x가 8보다 작다. 근데 이렇게만 끝내면 안 돼. 항상 진수 조건 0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x가 0과 8 사이에 있다. 자, 요건 어떻게 될까? 그렇지, 부등호 방향 바뀐다라는 거지. 3분의 1에 뭐가 나온다? 제곱. 이것은 9분의 1로 나오겠지. 항상 진수 조건 0보다 크다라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야. 밑은 밑으로 간다. 부등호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는 거지. 1. 근데 이거는 굳이 우리가 진수 조건도 원래 고려하긴 해야 되겠지. x가 0보다 크다라고. 근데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야 되니까 최종적인 답은 그냥 x는 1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나올 것 같네. 다음 거 보자. 밑이 3, 3으로 갔네. 그런데 이건 증가 그래프잖아. 증가 그래프. 따라서 증가 그래프니까 부등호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넘겨 정리하면 3x는 9가 나올 거고, 따라서 x는 3보다 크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최종적인 답은 이게 아니야. 항상 뭘 고려해야 돼? 로그 부등식 같은 경우 진수 조건. 따라서 6x 빼기 10이 뭐보다 크다? 0보다 크고, 3x 빼기 1도 0보다 크다. 3x 빼기 1도 0보다 크다. 이 조건까지도 고려를 해야 돼. 그래서 x는 뭐보다 크다? 3분의 5보다 크고, x는 얼마보다 크다? 3분의 1보다 크다. 따라서 공통으로 만족한 걸 찾아야 되니까 3분의 1보다 크고 3분의 5보다 크고 그 다음에 3보다도 크다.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공통으로 만족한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최종적인 답은 x는 3보다 크다. 그래서 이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요거 유념해야 될 것 같고, 선생님이 1번은 넘어가고 2번 바로 들어갈게. 밑이 3분의 1이죠. 감소 그래프라는 거. 감소 그래프라는 것은 부등호가 바뀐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넘겨 정리하면 x는 2보다 크다. 최종적인 답은 이걸로 적으면 안 돼요. 항상 진수 조건. x는 2분의 5보다 크고 x는 3보다 크다. 그래서 공통으로 만족한 걸 찾아줘야 되겠죠. 2보다 크고 2분의 5보다 크고 그 다음에 3보다도 크다.
따라서 공통의 조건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2번 문제 답은 3보다 크다. 이게 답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요거 유념해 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음 거 157번 문제 보도록 하자. 밑은 밑으로 간다. 이것도 하나 방정식처럼 풀면 돼요. 그냥 일단 여기까지는. 부등호는 안 바뀌겠죠? 그죠? 증가 그래프니까. 그래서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은 8. 따라 정리하면 x는 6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최종적인 답은 이게 아니라는 거지. 진수 조건 고려해야 되겠죠. 2x 빼기 4가 0보다 크다. 그러므로 x는 2보다 크다라는 조건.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답이기 때문에 x에 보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요? 2보다 크면서 6 이하가 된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으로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부등호 바뀌어야 되겠죠. 감소 그래프니까. 그래서 2번은 선생님 생략하도록 할게. 다음 거 문제 보자. 느낌이 딱 어떤 느낌이 들어? 그렇지. 치환 느낌이 들어줘야 되겠죠. 로그 2x를 하나의 t라고 치환하면 주어진 식은 t의 제곱 플러스 t-2가 0 이하로 나올 거고 t 플러스 2에다가 t-1이 0 이하가 된다. 그러므로 최종적인 답 t에 보면 어떻게 나온다? 마이너스 2보다 크면서 얼마보다 작다? 1 이하가 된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은 아니겠죠. t값 구하라는 사람은 너밖에 없으니까 다시 t에다가 뭘 넣어줘야 돼? 그렇지. 로그 2x 값을 대입을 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x에 보면 어떻게 나오겠어? 밑은 밑으로 간다. 4분의 1이 되겠네. 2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2. 그리고 and 항상 진수 조건. 근데 어차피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 최종적인 답은 이제 요걸로만 딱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이 범위가 이 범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최종적인 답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넘겨서 다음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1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일단 어떻게 쓸 수 있어 우리가? 그렇지. 로그 2에 x에 x 마이너스 진수끼리 곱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 값이 1 이하다. 그러면 밑은 밑으로 가니까 이 값은 2. 부등호 안 바뀌겠죠? 증가 그래프니까. 따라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2가 0 이하가 될 거고 x 마이너스 2에다가 x 플러스 1이 0 이하다. 그러면은 x에 보면 어떻게 나오겠어? 마이너스 1보다 2다. 근데 이렇게 하면 끝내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항상 진수 조건. x는 0보다 크고 x는 1보다 크다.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한 걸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1번, 2번, 3번 뭐 수직선상에다 표시해보고, 근데 좀 헷갈리지 않으면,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수직선 항상 표시해봐. 안 하더라고. 0보다 크고 1보다 크다. 따라서 세 개가 동시에 나오는 부분이 이 부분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1보다 크고 2 이하가 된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이 될 거예요. 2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2번 문제는 좀 약간 일반하고 다르게 뭐가 있냐면 앞에 2분의 1이 2가 곱해져 있다라는 거지. 요거 이제 안으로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x 빼기 4의 제곱이 될 거고 x 빼기 부등 방향, 그렇지, 변해야 되겠죠. 감소 그래프니까. 그럼 이제 전개해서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빼기 플러스 16은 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고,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8.
이렇게 나오겠네. 이건 뭐야? x 마이너스 6에 x 빼기 3이 0보다 작다니까 x의 범위는 3과 6 사이다. 근데 이거 최종적 답이라고 볼 수가 없죠. 항상 진수 조건 x는 4보다 크고 x는 2보다 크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고 요거 세 번째 이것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뭐 수직선에다 표시해 보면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아. 4하고 어디 사이에 들어간다? 6 사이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넘겨서 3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3번 문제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밑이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비교 자체가 안 돼, 직접적으로. 그래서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4는 2의 제곱이니까 2분의 1로 빠져나오겠지? 그렇죠. 2의 제곱이니까 분모로 나가니까. 그리고 이 2분의 1이 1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럼 좀 복잡하니까 2분의 1을 여기다 곱해서 여기다 넣어버리자. 2가 될 거고 이것이 안으로 들어가니까 제곱이 되겠죠? 부등호 방향 변해 안 변해? 그렇지, 안 변하겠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에다가 x 빼기 1. 계산 안 할게 선생님이. 이게 1번식이 될 거고 두 번째 식이 뭐야? 그렇지. x 빼기 3이 0보다 크다. 세 번째 식은 x 빼기 1도 0보다 크다. 그래서 1번과 2번과 3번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런 x값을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넘겨서 다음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이런 거 하나 또 쫄 필요가 없어요, 얘들아. 요걸 하나의 그냥 네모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진수, 진수. 그러니까 로그 2의 네모가 1보다 작다. 이거 풀면 된다 그 말이지, 1차적으로. 그럼 네모는 부동산 안 바뀌겠지? 2의 1제곱. 이렇게만 쓰면 돼, 안 돼? 안 돼. 왜? 네모가 진수기 때문에. 그래서 0보다 크다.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네모 값이 아니잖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뭘 구해야 되겠어요? x값. 네모가 이거니까 이 값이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그럼 밑은 밑으로 간다. 2분의 1의 0승은 1이 될 거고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로 나오겠지. 그런데 어찌 됐던 간에 요거는 감소 그래프니까 부등 방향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끝내면 안 돼. 진수 조건이 있어야 되겠지. x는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따라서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니까 최종적인 답은 그냥 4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넘겨서 24번 문제, 23번, 24번 문제 보자. 취합 문제지, 취합. 요 3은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잖아. 요 3은 밖으로 이렇게. 그래서 3의 로그 3분의 1의 x에다가 요거 더하기 로그 3분의 1의 x의 전체의 제곱 빼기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그래서 우리는 뭘 어떻게 치환한다? 로그 3분의 1의 x를 하나의 t라고 치환하고 정리하면 t의 제곱 플러스 3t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 그러면 t 플러스 1에다가 t 플러스 2로 나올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아니지, 아직까지는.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구하고자 하는 건 t값이 아니잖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x값이지. 그래서 t에다가 다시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그렇지. 요걸 이렇게 대입을 해줘야 되겠죠? 마이너스 2에다가 로그 3분의 1의 x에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밑은 밑으로 간다. 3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승이니까 9. 역수가 돼. 마이너스 되니까 역수가 되잖아. 그리고 제곱이니까 9가 되고 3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바꾸는 것처럼 계산하면 얼마 나와? 3. 부동 방향 당연히 바뀌어야 된다는 거. 왜? 감소 그래프니까. 요거 유념해줘야 되고, 진수 조건 x는 0보다 크다. 근데 어차피 이게 이 범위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최종적인 답은 요걸로 나오겠죠. X는 뭐와 뭐 사이에 있다? 3과 9 사이에 답이 들어가면 된다. 이게 이제 최종적인 답으로 나올 것 같아. 넘겨서 다음 거 25번 문제 봐보자. 25번. 그 앞에서도 한번 했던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밑도 미지수가 있고 지수도 미지수가 있을 경우는 어떻게 하라 그랬지? 생각나는 친구들은 풀 것이고 생각 못하는 친구들은 공부를 안 하고 있는 거죠. 양변에다 뭐 해야 돼? 로그를 취한다 라 그랬었지 우리가. 근데 여기 밑이 2인 걸로 봐서 양변에다 뭘 취할 거냐면 로그 2짜리를 취할 거야. 로그 2를 취하게 되면 부등 방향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겠죠? 왜? 증가 그래프니까. 로그 2의 x 이렇게 나오고 로그 2의 8의 x의 제곱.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제 로그 2x의 제곱이 앞으로 빠져나오겠지. 그럼 로그 2x, 로그 2x니까 치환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로그 2x를 하나의 t로 치환하면 앞에 거는 t의 제곱이 될 거고 뒤에 거 암산할까? 3 로그 2의 8 플러스로 바뀌겠지? 2의 t 로그 2의 x의 제곱이니까 제곱 앞으로 빠져나와서. 그럼 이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것 같고 t값 범위 한번 구해봐야 되겠죠? t값 범위 구하게 되면 t-3에다가 t 플러스 1이 0보다 작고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과 어디 사이에 있어? 3 사이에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t가 아니잖아. x값 범위 구해야지. T에다 다시 뭘 넣어야 되겠어? 보는 것처럼 로그 2x를 대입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로그 2x 값을 대입하게 되면 이렇게 나올 것 같고 양변 밑은 밑으로 가니까 2의 마이너스 1승과 2의 세제곱 부등 방향 안 바뀐다라는 게 중요하죠. 증가 그래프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최종적인 답은 아니고 진수 조건도 고려를 해줘야지. 그래서 진수가 x잖아. x는 0보다 크다. 근데 이것도 어차피 이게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최종적인 답은 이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 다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좀 특이한 것은 뭘 생각해야 되냐? 앞에서도 방정식에서도 했을 거야. 밑도 미지수가 있고 지수도 미지수가 있으면 양변을 뭘 한다? 로그를 취해서 푼다라는 거. 이렇게 있으면 양변을 로그를 취해서 푼다라는 거. 그거 유념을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4번 하나만 먼저 보도록 하자. 많이 짜증난 문제겠죠, 이거는. 이건 좀 많이 짜증난 문제겠지? 요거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할까? 아니다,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딱 해버리자. 진수, 뭐하지? 일단은 로그 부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어떻게 나오겠어? 첫 번째 조건을 보면 x는 뭐보다 크다? 8보다 커야 되겠지. 부등식 안 바뀌겠죠? 두 번째 풀자. 진수 조건에 의해서 바로 풀게. x에 x 빼기 4 곱해질 거고 부등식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요 2도 바꿔야지. 밑을 2짜리로 2에 2 하면 1이고 이렇게 넣어줘야지 2가 나오겠지. 따라서 이 자리에 4가 되겠네. 그럼 4하고 요 놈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렇지. 곱해줘야 되겠지. 진수 조건에 의해서, 진수 성질에 의해서.
로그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곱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밑이 2짜리니까 부등 방향 안 바뀌고, 그럼 정리하게 되면 x제곱 빼기 4x에다가 마이너스 4x 빼기 22 0보다 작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8x 빼기 22 0 이하로 나오겠죠? 이게 이제 두 번째 식이 될 거야. 근데 이렇게만 하면 돼, 안 돼? 그렇죠, 안 되죠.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하면서 이제 진수 공고를 해야지. X가 0보다 크다. 그 다음에 x도 0보다 크다. 여기 밑에 거 x는 4보다 크다. 또 여기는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내가 어차피 같은 거니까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그런 x값의 범위를 우리가 표시를 해주면 될 것 같아. 계산은 따로 들어가지는 않을게요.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로그 부등식까지 일단 한번 마무리는 아니야. 뒤에 더 있어 문제. 일단 1차로 여기서 한번 마무리할게요.